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전에도 계속 그냥 암울하다는 이야기만 드렸는데 사실 뭐 빛은 보이진 않아요. 민주당이 된들 국힘이 된들 뭐 의료가 나아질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이야기들은 전혀 없고 전부 의사 통제한다는 얘기인데 통제하면 망합니다. 뭐 역사도 그렇잖아요. 이전에도 항상 뭐 정부가 뭔가를 통제하려 그러면은 가격 폭등하고 아예 그 공급이 안 되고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될 거예요. 지금 사실 가장 큰 필수과의 몰락은 너무 낮은 수가도 문제지만 그보다도 이제 소송의 위험성이 너무 커서거든요. 사실 일본이나 미국 이런 데서 이상한 의사들, 범죄자 의사들 많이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어, 생명을 다루지 않는 그런 과들에서는 일부 대리의사들을 쓸 수는 있지만 사실 생명을 다루는 과에서는 소송 리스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몇백 배 이상이라서 그걸 갖다가 믿고 맡기기가 힘들어요. 웬만해서는요. 더군다나 그걸 뭐 한 번도 아니라 몇 번씩 반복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죠. 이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좋다고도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반대로 그냥 사람이 없어요. 할. 예. 더군다나 병원 내에서도 그거를 뭐 어쩌다 한번 잘 해도 좀 사실은 사고를 쳐서 나오는 소송이 아니라 열 명 중에 아홉 명을 살리는데 한 명 못 살렸다고. 원래 열 명 중에 한두 명 죽는 게 당연한 건데도 그걸 못 살렸다고 좀 소송이 나오니까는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 여덟 명도 수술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시술이나 치료를. 예. 어쩌다 한 명, 열 명 중에 한 명이면 정말 적은 확률일지 모르지만 생각보다 높은 확률이거든요. 그런 확률이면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나간다. 결국 생명을 더 살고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복귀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치료도 못 받게 되는 게 당연한 거고, 결국은 이제 당연히 사람은 죽는다는 공식으로 갈 거예요. 다치면. 크게 다치면 죽는다. 지금 해외는 사실 원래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죠. 그래서 살아나면 고마운 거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는 반대죠. 죽어야 될 사람인데 살려놓으면 당연한 거고 죽어야 될 사람 못 살렸다고 이제 책임을 지는 구조로 가는 거니까요.
아무리 뭐 강제로 일을 시키겠다, 환자를 받게 하겠다, 안 돼요. 판결 그렇게 내리는 순간 이제 더 일하는 사람들이 그만두는 사람들만 늘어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망했다, 의료는. 이제 살 사람들도 많이 죽을 것이고, 지금 뭐 평균 연령 팔십에서 뭐 구십 대를 바라보겠다 했었는데 불가능하죠. 아마 칠십 대 중, 초중반까지 평균 수명 내려갈 수 있어요. 심하면 한 칠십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왜냐면은 의료 자체가 옛날로 돌아가는 거죠. 구십 년도나 팔십 년대까지도 후퇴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주가 자체도 공산화기 때문에 아마 공산화 국가들, 민영화가 없는 공산화 국가들의 평균 수명까지 유사해질 가능성이 생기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피해는 이제 국민들이 그대로 보는 거고, 뭐 인구수 감소 더 급격해지겠죠. 지금 그나마 이제 고령화 인구들이 많아서 살려놓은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노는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그래도 살아가는 건데, 그게 이제 확 뒤바뀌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해야 그나마 이제 좀 현명하게 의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나에게 나을 수 있을까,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의료 비용도 만만치 않아지니까는 그 의료비에 따른 부담도 생각을 해야겠죠. 지금도 이제 응급실, 사실 전국적으로는 응급실 이용 환자들이 대폭 줄었어요. 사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몸이 아픈데, 아유, 그 남들을 위해서 이 정도 아픈 건 참아야지, 이런 뭐 고귀한 희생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야 될 돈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이전에는 뭐 사보험 해가지고 가면은 별 부담 없이 진료받고 딱 그렇게 끝났는데, 지금은 사보험 해도 비용이 부담된다는 거죠. 또 하나, 응급실 간다고 해서 빨리 봐주지 못해요. 원래도 그걸 빨리 봐주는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응급실 가서 치료를 그렇다고 해서 외래처럼 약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응급실 가도 어차피 또 외래를 다시 가야 되는 구조거든요. 응급실은 원래 그래요. 예, 급한 것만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그냥 기다렸다가 비용적 문제나 이런 거 고려해서 외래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최대한 자기 본인이 이제 덜 가고 덜 가게 그렇게 하려면은 기본적인 상비약들을 많이 구비해 놔야 돼요. 아마 나이 있으신 분들은 옛날에 집안에 비상 상비약통 가지고 계셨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예, 기본적인 소화제, 뭐 감기약, 해열제, 진통제, 기본적인 연고 같은 것들, 그냥 살 수 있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비용도 절감하고 외래를 간다고 해도 이제 다음날 낮에 가서 진료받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요. 보험을 미리 들어놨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부터라도 드는 게 나을지 좀 의문이 갑니다. 왜냐면은 이제 보험 비용, 보험에서 배상해 줄 수 있는 비용보다 의료 비용이 급격하게 올라갈 거거든요. 사람이 없거든요. 의사, 의대생 수 백만 늘려봐야 백만 명 중에 생명을 하겠다고 덤비는 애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오히려 그 상황이 되는 순간에 이제 범죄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던 사이코패스 의사 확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그렇게 늘어났을 때는 아마 책임도 못 무는 구조가 될 거예요. 더 위험한 구조가 된다는 거죠. 물론 의사한테 책임을 묻는 구조가 잘못된 거긴 합니다. 이게 뭐 고의적인 범죄적 의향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할 수 있는 걸 했는데도 환자가 안 좋아졌을 경우 의사한테 책임을 묻는 구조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것도 뭐 간단하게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처음에는 약간의 뭐 장례비 정도라든가 이렇게 도의적인 그런 식이었다 그러면은 지금은 거의 복권과 같은 수준이죠. 예, 한번 그거 하면은 다른 사람을 털어서 그 치료해준 고마운 의사를 털어서 내 삶을 피는, 내 자식들의 삶을 피는 그런 식이 되다 보면은 의사도 직업이잖아요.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그 돈 버는 거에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 그런 좋은 일을 같이 하는 보람이 있는 그런 직업인데 자기 재산을 다 털어가면서 희생해가면서 여태까지 모은 돈 다 날리면서 누군가를 치료한다? 쉽지 않아요. 예, 최소한 자기 먹고 살 것도 있어야 되고 자기 노후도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노후 대비도 하나도 없이 다 털리는 수준이 되니까요. 아, 비도 오는데 그냥 하늘도 슬퍼서 우는 건지 참 암울하네요. 여러분들 정말 공공의료 궁금하시면은 보건소에서 치료 받아보세요. 그럼 그 보건소에서 치료가 얼마나 되는지, 앞으로 받을 수 있는 공공의료의 수준은 딱 보건소 그 수준을 넘지 못할 테니까요. 건강하시길 바라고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